예, 추경안과 인사 청문회 정국 속에서 실질적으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정당. 조금 전에 설명드렸듯이 국민의당입니다. 이낙연 총리 때 생각해보세요. 국민의당이 찬성하면서 인준이 된 거고요. 김이수 헌재 후보자 인준 문제, 또 김상조 강경화 후보자 청문보고서 다 국민의당 결정에 따라서 채택이냐 불발이냐 판가름이 납니다. 국민의당 내부의 고민은 깊습니다. 사실 호남 지지에 기반을 둔 정당이니까 그쪽 여론 무시할 수 없는 거고요. 그렇다고 여당 손을 계속 들어주자니 여당 이중대냐 이런 비판이 나오는 겁니다. 잠시 후에 의원총회 앞두고 있는 국민의당 호의 선장 박주선 비대위원장 직접 만나보죠. 박 비대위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잠시 후에 김상조, 강경화, 김동연, 김이수 어떡할 건가 놓고 의원총회 하신다고요.
네네, 9시 예정이 돼 있습니다.
예, 그렇죠. 청와대는 낙마 사유가 한 명도 없다. 다 합격이다. 여당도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어떤 기류입니까?
굉장히 국민을 우롱하고 지금 정권 출범 한 달도 채 안 된 상황에서 그렇게 겸손한 권력을 운영하겠다는 대통령의 의지가 지금 상당히 훼손이 되고 손상이 됐다고 봐요.
예.
스스로 대통령께서 인사 배제 5대 원칙을 발표를 하고 그것은 반드시 지키겠다 약속을 하고 만일에 잘못된 일이 있으면 국민께 직접 사과하겠다고 취임사에서 이야기를 했는데 저희들이 국회에서 청문회하는 과정에서 장관 후보자들을 헌법재판소 후보자에 대한 의혹을 저희들이 만들어냈습니까?
예. 예. 예.
그런 의혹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아닙니까? 또 청문회에서 그 내용이 일부 사실로 확인이 되고 있고 지금도 의혹이 해소가 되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모든 것은 국회에 던져놓고 국회에서 청문 통과를 안 시켜주면 국정 발목 잡는다. 뭐 인사 문제를 정치화시킨다.
예.
이렇게 국회를 비난하고 본인들은 굉장히 잘한 것처럼 이야기하는 것은 국회를 무시하는 거고 국민을 우롱한 것이다. 그리고 뭐 적폐청산을 하겠다고 해놓고 이것이 바로 적폐 아닙니까?
예. 5대 원칙을 세워놓고 그것을 지금 지키지 못한 것이 바로 적폐, 청산해야 될 적폐다 이런 말씀이세요.
그렇습니다.
그래, 그러면 지금 분위기는 어떻게 뭐 4명 모두 다 안 된다는 겁니까? 아니면 적어도 그중에 결정적인 누가 있다는 말씀이세요?
우선 국회 청문회라는 것이 후보자에 대한 재판이나 같습니다.
예.
예, 청문위원들이 재판관 역할을 하면서 제기된 의혹을 샅샅이 규명을 하고 당사자의 이제 변명을 듣고 그러는데 아직까지 언론에 보도된 수준과 또 그것이 사실이라고 한다면 국민적으로 공직 적합 후보자라고 판단받기는 어려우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런데 저희 당에서는 오늘 9시부터 이제 청문위원들 보고가 있고 거기에 대한 각계 의원들의 의견은 교환이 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의총 이후에 방침이 좀 정해지리라고 이렇게 봅니다.
예. 예.
다만 헌법재판소장 후보자에 대해서는 오늘도 청문이 계속되기 때문에 아직 청문이 끝나지 않는 상태에서 당의 방침이 나오기는 쉽지 않겠죠.
예. 그렇죠. 예. 아, 김이수 후보자만 제외하고 이제 김상조, 강경화, 김동연 뭐 이분들에 대해서는 이야기가 오늘 나오는 건데 개인적으로는 우리 비대위원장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보세요?
네.
좀 위태위태한 후보가 보입니까?
참 예를 들면 외교부 장관 후보자 같은 분은 예, 사상 최초로 여성 외교장관이 될 수 있는 분이고 유엔에서의 다자외교에 상당한 그 경륜과 또 능력을 확보했다고 저희들은 평가를 했었는데 그런 모든 것을 뒤집어 씌울 수 있는 의혹들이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과연 이런 분을 임명을 해가지고 국민들이 공직에 대한 신뢰 그리고 국민이 국회 청문회를 통해 가지고 준법정신 함양의 계기로 삼아야 되는데, 예, 그 하고 많은 사람 중에서 꼭 이렇게 흠이 많고 하는 분을 꼭 내세운 게 맞겠느냐 하는 그런 생각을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만 또 예, 있습니다만 청문위원들 보고를 좀 들어보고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
강경화 후보자. 예. 예, 예. 예. 강경화 후보자. 예. 아니, 그 강경화 후보자 인사청문회는 박주선 위원장님이 직접 청문위원으로 참여하셨던 거잖아요.
아, 저 청문회 참석했는데요. 저는 이제 또 당대표직을 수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제가 규명해야 할 부분은 규명을 하고 전체의 그 청문위원들이 지금 질문하고 또 그 답변한 내용을 아직 제가 좀 소상히 파악을 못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네.
개인적으로는 강경화 후보자 이 정도 수준이면 좀 어렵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갖고 계신다는 말씀이에요.
네, 지금 현재 보도 내용을 전제로 한다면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만,
근데 어제 여기 이것저것 다 해명을 좀 했고 죄송하다고 사과도 했고 외교적 역량에 대해서는 자신감 보였고 그랬기 때문에 여당은 이 정도면은 과거 정권 비해서 낙마 사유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던데요.
여당은 자기들 야당했을 때는 잊어버리고 지금 여당이기 때문에 무조건 정부에 편들어주고 손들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허.
그리고 또 강경화 후보자의 외교적인 경륜과 능력에 비춰볼 때 어제 이렇게 의원들이 질문한 내용에 대해서 순수 전문적인 외교 분야에 대해서도 그렇게 호감을 받을 만한, 호평을 받을 만한 답변이 있었다고 보기는 어렵다고 저는 봅니다.
예. 아, 외교적 역량, 능력 면에서도 호평은 아니었다.
사드 문제라든지 비핵과 관련된 문제라든지 미중 간의 외교적인 마찰과 견제의 틈바구니 속에서의 한국 외교의 나아갈 방향과 전략 이런 등등에 대해서는 뭐 아직 파악을 못했다는 이유로 전부 넘기더라고요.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강경화 후보자가 제일 좀 개인적으로는 위태위태하다. 그나저나 김상조 후보자 인사청문 보고서 채택 문제. 원래대로라면은 한참 지금 시한이 지났어요. 국민의당이 입장을 못 정해가지고 계속 연기가 되고 있는데
오늘 함께 논의를 하겠습니다.
논의하시죠.
네네.
어떤 입장이세요? 그 부분에 김상조 후보자에 대해서는.
<laughs> 그러니까 뭐 의원 개개인의 의견이 좀 다르고 그러기 때문에 공당으로서의 통일된 확고한 당론을 정한 것은 아니지만 대충의 방침은 정하도록 이렇게 오늘 토의 결과를 보고 말씀드릴게요.
예, 예. 예. 분위기는 어떤가요? 지금까지 기류는?
뭐 각자 견해가 좀 다른 것 같기도 합니다.
다릅니까?
예.
부딪힙니까?
뭐 일정한 부분 해소가 됐다. 또 어느 부분은 뭐 잘못해놓고 잘못했다고 사과만 해버리면 모든 것이 용서되는 그런 공직 풍토의 앞으로 운영은 문제가 있지 않느냐.
예, 예.
그렇다면 국민의 준법 정신을 함양하고 모범이 되는 국민의 공복을 뽑는 이 청문 절차의 의미가 무슨 의미가 있느냐.
예.
이런 회의론도 제기되고 그러기 때문에 네, 종합해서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
팽팽한 상황. 예. 저는 이번 김상조 후보자에 대한 결론이 계속 이제 미뤄지는 거 보면서 지금 방금 전에도 이견이 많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 모습 보면서 야, 국민의당이 정말 고심이 깊구나.
네.
박 위원장은 그런 말씀하셨어요. 얼마 전에. 우리는 당당하고 떳떳하게 준여당으로서 새로운 정치 패러다임을 선도하겠다. 말씀 그렇게 하셨지만 자유한국당에서는 국민의당이 여당 이중대냐 이러고 민주당에서는 우리는 한 형제다 국민의당하고 협치하겠다고 그러지 않으셨습니까? 이러고 좀 난감하실 것 같아요. 중간에서 솔직히.
난감하면 원칙을 지키면서 정도를 걸어가면은 모든 길은 헤쳐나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자유한국당이 본인들의 주장과 본인들의 잣대에 동의해주지 않으면 모두 더불어당 이중대라고 폄하를 하는 그 자세는 아주 잘못됐다고 봐야죠.
예. 예.
과거 기득권 거대 양당 체제 하에서의 좀 군림하는 자세, 이건 도저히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예.
뭐냐면 이게 협치를 한다는 정당 간의 관계에 있어서 각 정당의 노선과 가치가 있고 당론이 있는 것인데 자기하고 함께 해주지 않으면 전부 다 폄하와 비하의 대상이 돼버린다면 어떻게 협치가 되겠습니까?
예. 예. 아하.
그리고 지금 국회의 구조가 더불어민주당 혼자서는 아무것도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예. 없죠.
그렇다고 야당이 무조건 정부 정책과 여당의 견제와 비판만 하고 국회 운영이 안 되도록 해버린 것이 과연 국민이 바라는 국회상입니까? 저희들은 원래 야당이기 때문에 야당으로서의 본연의 임무를 수행하면서 여당이 해야 될 다른 길을 가고 옳은 길을 간다면 그것도 마다할 이유가 없지 않느냐.
예. 예.
그래서 사실상 저희들이 여당의 손을 들어주지 않으면 여당의 역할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준 여당의 역할이라는 소리를 듣더라도 case by case로 역할을 저희들은 독특하게 독자적인 판단과 가치를 가지고 돕기도 하고 비판과 견제도 하겠다 이런 취지 말씀을 드린 겁니다.
아. 예. 예. Case by case. 그런 의미에서 준여당이라고 하신 건데 이제 자유한국당에서는 어떤 얘기까지 나왔냐면 사쿠라 정당 <laughs> 이런 얘기까지 사실은 원색적인 비난까지 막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laughs> 그 국민들이 그런 주장에 동의를 하시겠습니까? 지금 아직 적폐 또는 국정농단과 관련해 가지고 많은 책임을 지고 있는 자유한국당이 성찰과 반성은커녕 자기 기준대로 자기 주장대로 따라주지 않으면 모든 걸 적으로 돌리는 그 논거도 없고 도저히 동의할 수 없는 그 주장을 하는 것은 참 안타깝고 아쉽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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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박지원 전 대표가요, 새 후보자 모두 통과됐으면 좋겠다. 어제 청문회 보고 모두 통과됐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하시고, 굉장히 좀 적극적인 입장을 내셨더라고요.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글쎄요, 뭐 국회의원들이 각각 개개인의 의견을 낼 수는 있겠지만 당에서 의원총회를 해가지고 의견을 모으는 절차가 아직 마련되지도 않았는데 개인 의견을 밖으로 이렇게 내는 것이 과연 우리 현재 국민당이 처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바람직한 것인지 한번 좀 생각할 점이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예. 예. 예.
그리고 청문회가 지금 진행도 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언론에 제기된 의혹을 가지고 무슨 근거로 판단해서 의혹이 해소가 됐다는 이 정도 의혹은 문제가 안 된다느니 뭐 이렇게 말씀하신 것인지 저로서는 좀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좀 있습니다.
예. 중이죠. 아, 그렇군요. 아니, 박지원 전 대표의 이제 그 워딩들이 워낙 화제가 돼서 제가 잠깐 질문을 드렸는데, 문모닝이었다가 이제 문생큐, 문연정으로 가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들이 나와요. 지금 이제 분위기, 국민의당의 분위기가 혹시 그렇게 흘러가고 있습니까?
전혀 그런 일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아닙니까?
작년 4월달 20대 총선에서는 국민이 다당제에 의한 협치 국회 운영을 명령하셨는데 어느 한 사람 또는 특정 세력이 인위적으로 이 구도를 깨뜨리고 과거 기득권 양당 병폐 정치체제로 되돌린다는 것은 국민이 우선 동의할 수가 없고 국민에 대한 배신입니다.
예. 예, 예.
저희들은 현재의 협치 구도 속에서 얼마든지 새 정치를 하면서 여당은 여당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해주고 야당이 야당으로서의 본연의 기능을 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거기까지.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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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자강론 지금 말씀하셨어요. 지금 여기저기서 나오는 연대, 합당 이런 이야기 지금 강하게 부정하는 말씀. 오늘 여기까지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이제 9시부터 의원총회 엽니다. 국민의당 호의 선장 박주선 비대위원장이었습니다.
국회를 무시하는 거고 국민을 우롱한 것이다. 그리고 뭐 적폐청산을 하겠다고 해놓고 이것이 바로 적폐 아닙니까?
예. 5대 원칙을 세워놓고 그것을 지금 지키지 못한 것이 바로 적폐, 청산해야 될 적폐다 이런 말씀이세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지금 분위기는 어떻게 뭐 4명 모두 다 안 된다는 겁니까? 아니면 적어도 그중에 결정적인 누가 있다는 말씀이세요?
우선 국회 청문회라는 것이 후보자에 대한 재판이나 같습니다.
예.
예, 청문위원들이 재판관 역할을 하면서 제기된 의혹을 샅샅이 규명을 하고 당사자의 이제 변명을 듣고 그러는데 아직까지 언론에 보도된 수준과 또 그것이 사실이라고 한다면 국민적으로 공직 적합 후보자라고 판단받기는 어려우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런데 저희 당에서는 오늘 9시부터 이제 청문위원들 보고가 있고 거기에 대한 각계 의원들의 의견은 교환이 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의총 이후에 방침이 좀 정해지리라고 이렇게 봅니다.
예. 예.
다음 국민을 좀 우롱하고 지금 정권 출범 한 달도 채 안 된 상황에서 그렇게 겸손한 권력을 운영하겠다는 대통령의 의지가 지금 상당히 훼손이 되고 손상이 됐다고 봐요.
예.
스스로 대통령께서 인사 배제 5대 원칙을 발표를 하고 그것은 반드시 지키겠다 약속을 하고 만일에 잘못된 일이 있으면 국민께 직접 사과하겠다고 취임사에서 이야기를 했는데 저희들이 국회에서 청문회하는 과정에서 장관 후보자들을 헌법재판소 후보자에 대한 의혹을 저희들이 만들어냈습니까?
예. 예. 예.
그런 의혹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아닙니까? 또 청문회에서 그 내용이 일부 사실로 확인이 되고 있고 지금도 의혹이 해소가 되지 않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모든 것은 국회에 던져놓고 국회에서 청문 통과를 안 시켜주면 국정 발목 잡는다. 뭐 인사 문제를 정치화시킨다.
예.
이렇게 국회를 비난하고 본인들은 굉장히 잘한 것처럼 이야기하는 것은 그 하고 많은 사람 중에서 꼭 이렇게 흠이 많고 하는 분을 꼭 내세운 게 맞겠느냐 하는 그런 생각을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만 또 예, 있습니다만 청문위원들 보고를 좀 들어보고 판단하도록 하겠습니다.
강경화 후보자. 예. 아니, 그 강경화 후보자 인사청문회는 박주선 위원장님이 직접 청문위원으로 참여하셨던 거잖아요.
아, 저는 청문회 참석했는데요. 저는 이제 또 당대표직을 수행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제가 규명해야 할 부분은 규명을 하고 전체의 그 청문위원들이 지금 질문하고 또 그 답변한 내용을 아직 제가 좀 소상히 파악을 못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예.
네.
개인적으로는 강경화 후보자 이 정도 수준이면 좀 어렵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갖고 계신다는 말씀이에요.
네, 지금 현재 보도 내용을 전제로 한다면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만,
근데 어제 여기 이것저것 다 해명을 좀 했고 죄송하다고 사과도 했고 외교적 역량에 대해서는 자신감 보였고 그랬기 때문에 여당은 이 정도면은 과거 정권 비해서 낙마 사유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던데요.
여당은 자기들 야당했을 때는 잊어버리고 지금.
예, 추경안과 인사 청문회 정국 속에서 실질적으로 영향력을 행사하고 있는 정당. 조금 전에 설명드렸듯이 국민의당입니다. 이낙연 총리 때 생각해보세요. 국민의당이 찬성하면서 인준이 된 거고요. 김이수 헌재 후보자 인준 문제, 또 김상조 강경화 후보자 청문 보고서 다 국민의당 결정에 따라서 채택이냐 불발이냐 판가름이 납니다.
국민의당 내부의 고민은 깊습니다. 사실 호남 지지에 기반을 둔 정당이니까 그쪽 여론 무시할 수 없는 거고요. 그렇다고 여당 손을 계속 들어주자니 여당 이중되냐 이런 비판이 나오는 겁니다. 잠시 후에 의원총회 앞두고 있는 국민의당 호의 선장 박주선 비대위원장 직접 만나보죠. 박 비대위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잠시 후에 김상조, 강경화, 김동연, 김이수 어떡할 건가 놓고 의원총회 하신다고요.
네네, 9시 예정이 돼 있습니다.
예, 그렇죠. 청와대는 낙마 사유가 한 명도 없다. 다 합격이다. 여당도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어떤 기류입니까?
굉장히만 헌법재판소장 후보자에 대해서는 오늘도 청문이 계속되기 때문에 아직 청문이 끝나지 않는 상태에서 당의 방침이 나오기는 쉽지 않겠죠.
예. 그렇죠. 예. 김이수 후보자만 제외하고 이제 김상조, 강경화, 김동연 뭐 이분들에 대해서는 이야기가 오늘 나오는 건데 개인적으로는 우리 비대위원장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보세요?
네.
좀 위태위태한 후보가 보입니까?
참, 예를 들면 외교부 장관 후보자 같은 분은 예, 사상 최초로 여성 외교장관이 될 수 있는 분이고 유엔에서의 다자외교에 상당한 그 경륜과 또 능력을 확보했다고 저희들은 평가를 했었는데 그런 모든 것을 뒤집어 씌울 수 있는 의혹들이 너무 많이 생겨가지고 과연 이런 분을 임명을 해가지고 국민들이 공직에 대한 신뢰, 그리고 국민이 국회 청문회를 통해 가지고 준법정신 함양의 계기로 삼아야 되는데, 예,
강경화 후보자. 예. 예, 예. 예.